이 페미니즘 때문에 남녀 교제가 잘 안 된다. 그래서 저출생에 영향을 미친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우리 후보님이 생각하는 페미니즘은 뭐고 이 생각 여전히 하시는지.
그래서 저는 페미니즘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것을 저는 페미니즘이라고 생각합니다.
글쎄요.
근데 오늘 윤석열 후보님께서 페미니즘은 일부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놀라운 말씀을 들어서 그건 제가 이따 또 주도권 토론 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페미니즘과 이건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성들이 그렇게 생각할지는 의문입니다.
여가부 폐지 또 성폭력 무고죄 신설이 왜 청년 공약에 가 있습니까? 제가 깜짝 놀랐어요.
우리 윤석열 후보님, 저출생 원인 얘기하시다가 이 페미니즘 때문에 남녀 교제가 잘 안 된다. 그래서 저출생에 영향을 미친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우리 후보님이 생각하는 페미니즘은 뭐고 페미니즘이 이 남녀 교제에 영향을 준다, 못 만나게 만든다. 이 생각 여전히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저는 페미니즘이라고 하는 것은 휴머니즘의 하나로서 여성을 인간으로서 존중하는 그런 것을 저는 페미니즘이라고 생각합니다.
글쎄요. 네. 페미니즘이라고 하는 건 다시 제가 정리를 드리면 여성의 성차별과 불평등을 현실로 인정하고 그 불평등과 차별을 시정해 나가려는 운동을 이렇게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남녀가 못 만나고 저출생에 영향을 준다는 것은 전혀 사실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심상정 후보 발언권 드리겠습니다.
근데 오늘 윤석열 후보님께서 페미니즘은 휴머니즘의 일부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놀라운 말씀을 들어서 그건 제가 이따 또 주도권 토론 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이어서 이재명 후보의 주도권 토론 순서입니다. 발언하시죠.
네, 국민 여러분, 본격적인 토론을 하기에 앞서서 저희 더불어민주당 소속 광역단체장들이 정말 권력형 성범죄 저지르고 또 당 역시 피해 호소인이라는 이름으로 또 2차 가해에 참여한 분들이 있고 결국 또 그 책임을 다 끝까지 지지도 않고 공천까지 했던 점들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상처 입고 또 그에 대해서 질타하고 계십니다. 오늘 여성 정책에 관한 질의를 할 것이기 때문에, 토론을 할 것이기 때문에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국민들의 회초리의 무서움을 알고 앞으로 이런 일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사회에 구조적 성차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임금 격차도 크고 또 승진도 어렵고 소위 유리천장이라고 하는데 OECD에서 가장 나쁜 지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구조적 불평등, 차별을 극복하기 위한 노력도 중요하고 그 폄훼하면 안 되죠. 그 구조적 성불평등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도 해야 된다. 그런데 후보님 저번에 제가 질의했을 때 결국 답 안 하고 넘어가셨어요. 여전히 구조적 성평등은 없고 개인적인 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전혀 없다고야 할 수 있습니까마는 여성의 어떤 중요한 것은 여성과 남성을 집합적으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이거를 양성평등이라는 개념으로 접근할 것이 아니라 여성이든 남성이든 어떤 범죄를 피해를 당한다거나 또는 공정하지 못한 처우를 받았을 때 거기에 대해서 우리 공동체 사회가 강력하게 대응해서 그걸 바로잡는데 이것을 집합적인 그 양성의 문제로 접근하는 건 전 맞지 않다고 보는 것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 말씀의 취지가 이해가 안 되는데 있다는 겁니까?
네.
없다는 겁니까?
제가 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아니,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니, 제가 완전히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느냐 말씀을 드린 거죠.
그 완전히 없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무슨 차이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애매하게 말씀하시지 말고요.
질문을 정확하게 하십시오.
이 성차별, 성불평등 문제는 우리가 겪고 있는 현실이다. 그리고 이 현실을 극복하기 위한 노력을 뭐라고 부르든 간에 그걸 페미니즘이라 부르든 뭐라고 부르든 간에 그런 노력들은 존중돼야 되고 그 현실은 냉정하게 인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후보님이 계속 그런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여성가족부, 처음에는 양성평등가족부로 바꾼다고 하더니 갑자기 여성가족부 폐지 이렇게 들고 나왔습니다. 여성가족부가 여성 업무만 하는 것도 아니고 청소년 업무 이런 거 다 하고 있는데 그 폐지해버리면 어쩌겠다는 건지 제가 이해가 안 되고요. 이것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구조적 성차별을 극복하기 위한 제도 중에 하나가 이제 성인지 예산 제도입니다. 그런데 후보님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성인지 예산이 30조 원인데 이거 일부만 떼면 북핵 개발, 북한 핵 위협으로부터 막을 수 있는 무기 살 수 있다 이 말씀하셨거든요. 성인지 예산이 구체적으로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두 번째 성인지 예산 중에서 어떤 걸 삭감해가지고 국방비에 쓸 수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니, 뭐 성인지 예산이라고 하는 거는 각 부처에 흩어져 있는 이런 예산들 중에 뭐 좀 여성에게 도움이 된다라는 차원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예산들인데, 뭐 원래 일반 예산을 이제 그런 거로 좀 성과 지표를 좀 과장도 하고 확대도 할 수 있는 거니까 저는 그런 예산들을 지출 구조 조정을 할 수 있는 예산들이다라고 봤고, 거기서 조금만 지출 구조 조정을 해도 우리가 북핵으로부터의 대공 방어망을 구축하는데 저희가 쓸 수 있다 이런 얘기죠.
네, 알겠습니다. 전혀 지금 포인트가 안 맞는 말씀을 하시는데, 자, 성인지 예산이라고 하는 것은 여성을 위한 예산으로 특별히 있는 게 아니고요.
포인트가 왜 안 맞습니까?
네?
아니죠. 그게 일반 예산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자, 잠깐만 제가 질문할 때는 들어주세요.
아니, 제가 제대로 얘기를 했는데 오해를 하고 질문하세요.
질문할 때는 들어주세요.
네.
네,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규칙을 지키셔야죠. 검사님 출신 아닙니까? 규칙을 안 지키시면 안 됩니다. 자, 일단은 구체적으로 어떤 걸 삭감할 수 있는지 한 말씀도 안 하셨는 것 같은데, 우리 후보님이 제시하신 정책 중에도 범죄 피해자 보호 지원 사업, 한부모 지원 강화 사업, 이런 게 다 성인지 예산이에요. 이게 여성을 위한 예산이 아니고 남녀 성평등을 위해서 특별히 고려해야 될 예산을 모아놓은 겁니다. 분류 방법이 하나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요. 이런 식으로 나라 살림이나 행정에 대해서 모르고 마구 말씀하시면 안 된다. 이 말씀 하나 드립니다.
또 이어서 심상정 후보의 주도권 토론 시작입니다. 시간입니다. 시작하시죠.
두 분이 논의하신 것에 이어서 제가 좀 질문 드리겠습니다. 윤석열 후보님, 성인지 예산제도 누가 만들었는지 혹시 아세요?
만든 분이 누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아, 그러십니까? 아이고.
<laughs> 제가 법안 만들어서 통과된 겁니다.
네.
근데 아직도 성인지 예산이 뭔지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니, 얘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렇게 말씀하시면 곤란하죠. 네.
한마디로 예산에도 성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네.
여성을 위한 예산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고속도로 가다 보면 휴게소에 화장실 가지 않습니까?
네.
근데 화장실을 이용할 때 여성은 신체 구조상 한 1.5배 시간이 듭니다.
네.
그래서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10개씩 만들면 그게 차별인 거예요. 10개와 15개를 만들어야 동등한 겁니다.
네. 네.
이런 성인지적 측면에서 차별을 두면 안 된다는 검증 대상이 바로 성인지 예산이거든요.
맞습니다.
맞아요?
네.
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근데 제가 처음에 말씀하실 때 국방 이거 삭감해서 북핵 예산 맞겠다 그래서 제가 좀 황당했거든. 여기는 왜냐하면 교육부 예산도 있고 또 국방부 예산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윤 후보님 곁에서 여성 정책을 제대로 코멘트해 주는 사람이 없는가 봐요. 이준석 대표 말고 없습니까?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건 좀 저게 아니고, 성인지 예산에 대해서 모를 게 뭐 있습니까? 다만 성과 지표가 부풀려졌을 가능성들 있는 것들을 지출 조정을 하자 이런 말씀이죠.
예. 성과 지표하고는 상관없는 얘기고요. 두 번째 제가 질문 드릴게요. 그러니까 여가부 폐지 또 성폭력 무고죄 신설이 왜 청년 공약에 가 있습니까? 제가 깜짝 놀랐어요.
뭐 발표를 하다 보니까 10월 달에 제가 여러 가지를 쭉 한꺼번에 같이 발표를 하는데 뭐 청년도 좀 연관이 되니까 다 같이 그때 발표를 한 것이고요.
네. 그러니까 청년 남녀 갈라치기에서 여성 혐오로 표 얻어보자 이런 생각이 아니고서는 도대체 여가부 폐지 무고죄 신설이 청년 공약에 가 있는 걸 보고 제가 이해가 잘 안 갔다는 말씀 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시간을 드려야 말씀하시면 되죠.
네. 아니, 여가부 폐지가 남성과 여성 대다수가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무고죄는 우리나라가 지금 세계에서 가장 높다는 거 알고 계시죠?
아, 그렇지 않습니다.
어? 어디가 우리보다 더 센 데가 있습니까?
아니, 무고죄는 원래
예?
아니, 제가 질문 드릴 때 하세요.
본범에,
<laughs> 제가 지금 말씀 좀 이어서 할게요.
그럼 질문을 하지 마시든가.
네네. 그 대검에서도 이제 성폭력 종결 이전에 무고죄 수사를 안 한다는 매뉴얼이 있어요.
네.
왜냐하면 이 무고죄를 성폭력 신고를 못하게 하는 수단으로 하거나 또 이걸 그 2차 가해를 일으키는 그런 수단이기 때문에 이제 대검에서도 이거 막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무고죄 형량을 왜 강화하시려고 하시는 거죠?
그거는 본범을, 성범죄를 더 세게 처벌하게끔 저희가 상향을 하니까 무고도 거기에 맞춰서 좀 상향을 하겠다 이런 얘기죠.
제가 이해하는 바로는 지금 뭐 미국이나 프랑스 또 저 독일 이런 데 다 5년 이하고요. 그리고 영국 같은 데는 6개월 이하입니다. 지금 그 윤석열 후보께서 어디가 우리보다 더 센지 모르겠는데 유엔에서도 무고죄 부분에 대해서는 그 기준을 완화하도록 권고한 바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래서 저는 뭐 처음보다 요즘 젠더 문제에 대한 생각이 많이 바뀌신 것 같기도 하고 한데 좀 예전에 내셨던 거 다시 검토하셔서 좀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셔야 저희도 평가하고 비판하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뭐 이해가 안 됩니다.
그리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성 청년도 유권자입니다.
네.
유권자고 페미니즘 때리기, 갈라치기 정책, 이 정치 이런 거는 제가 아주 단호히 막겠습니다.
이어서 마지막으로 윤석열 후보의 주도권 토론 시작해 주십시오.
네. <clears throat> 이 저출산에 따른 인구 구조가 지금 우리나라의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그 정책도 중요하지만 자유와 숨쉬는 나라, 공정과 상식이 통하는 나라, 또 품격이 있는 나라, 국민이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나라가 되어야 젊은이들이 아이를 가지게 되지 않겠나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이재명 후보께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조카가 그 여자친구와 그 어머니를 37번 찔러서 잔혹하게 살해한 사건을 맡아서 데이트 폭력, 심신미약이라고 하고 또 딸이 보는 앞에서 그 엄마를 회칼로 난자해서 살해한 흉악범을 심신미약, 심신상실이라고 그 변호를 하셨는데 이렇게 여성 인권을 무참히 짓밟으시면서 페미니즘 운운을 하시고 만약에 이런 분이 이 나라의 지도자가 되신다면 과연 젊은이들이 이 아이를 낳고 싶은 그런 나라가 되겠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좀 의견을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일단 변호사라는 직업 자체가 뭐 범죄인을 변호하는 일이어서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있었다고는 해도 뭐 저의 부족함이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우리 또 피해자 여러분께는 사죄의 말씀을 다시 드립니다. 그러나 우리 윤석열 후보님, 페미니즘과 이건 상관이 없습니다. 변호사의 윤리적 직업과 그다음에 이 사회적 책임, 이 두 가지가 충돌하는 문제니까 좀 분리해서 말씀하셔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성들이 그렇게 생각할지는 의문입니다. 다시 이어서 질문을 하겠습니다.